미국 프로야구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마무리 투수 오승환이 팀의 대승으로 하루 쉬었습니다. 세인트루이스가 오늘도 이겼습니다. 세인트루이스는 17일 미국 텍사스 주 휴스턴이 미닛메이드 파크에서 열린 휴스턴 애스트로스와의 인터리그 방문 경기에서 오승환을 마운드에 올리지 않고 8대2로 이겼습니다. 오늘 투수들의 호투가 빛났습니다. 7이닝을 던진 선발 카를로스 마르티네스와 불펜 조너선 브록스턴, 샘 투이바이럴러, 맷 보먼 등 투수 4명으로 경기를 매조져 4연승을 질주했습니다. 아울러 전날 1이닝 아웃카운트를 모조리 삼진으로 채우고 시즌 12세이브째를 올린 오승환은 5경기 연속 세이브와 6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벌여 평균 자책점을 1.88로 낮췄습니다.